그동안 리스펙트 병원컨설팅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리스펙트 병원컨설팅 이승열입니다.
김우빈입니다. 그동안 리스펙트 병원컨설팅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저희가 원래 목표했던 게 구독자 1000명이거든요. 근데 지금 오늘 보니까 960명이더라고요.
이걸로.
40명만 더 하면 이제 1000명인데, 이유는 이승열 대표님도 많이 바빠지시고 저는 그렇게 바쁘진 않은데 <laughs> 오로지 이승열 대표님이 바쁘셔가지고 <laughs>
이 유튜브 때문에 바빠졌어. 유튜브 때문에 찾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, 요즘에 진짜. 근데 뭐 물론 연결은 잘 안 돼. <laughs> 체리 피커들이 너무 많아. 체리 피커.
그거는 이승열 대표님 문제예요.
그치, 내 능력이 아직 부족하다.
연결이 안 되는 거는. 네.
내 능력이. 어쨌든
네. 그리고 사실 컨텐츠도 많이 없고 게스트 섭외 너무 힘들고 그래서 좀 당분간은 시즌 1은 이제 마무리하고 시즌 2에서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책 쓰시면 다시 또 촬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좀 쉬어야 될 것 같아. 시즌 1은 이 정도로 이제 마무리하고. 그렇지, 책 팔아 먹어야지.
책 팔아 먹어야 돼요.
<laughs> 요즘에 수원 지역에서 열심히 <laughs> 활동을 하고 있어가지고 뭐 이런저런 사정들 때문에 유튜브를 예전처럼 열심히 촬영할 수 있는 다양한 환경과 형편이 좀 안 된다라는 거를 양해를 부탁드리고.
사실 그게 가장 큰 이유긴 하죠.
맞아요.
그래도 유튜브를 통해서 어떻게 거래처가 또 생기셔가지고
그쵸. 허 박사님 보고 계실 텐데 박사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덕분에 김우민 대표가 이제 모양 이게 딱 우쭈쭈 한번 돼가지고
저도 감사합니다. 네. 박수 칠 때 떠나려고 지금. <laughs>
허 박사님 꼭 보셔. 이분은 꼭 보시는 분이야.
아, 그래요?
그래가지고 좀 열심히 돕고 있어요. 근데 아쉽게도 아직은 성과가 그렇게 확실하게 나오진 않아서 내가 마음의 부담이 좀 있기는 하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따라와주고 계셔가지고 장기적으로는 괜찮을 거다라고 걱정하지 않아요. 사실 병원 사업이라는 게 진심을 다해가지고 열심히 하면 일반 비즈니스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. 잘 될 수밖에 없어요.
저는 또 그런 말씀도 좀 나누고 싶었거든요. 우리가 지금까지 올린 편수가 120, 130편 편수가 꽤 되고 시간도 우리가 거의 몇 년 이렇게 했는데 소감을 한번 좀 듣고 싶었습니다.
그쵸. 거의 150개 되죠. 2년 반? 가까우신 분이 한다고 하니까 그냥 그 마중물? 본인 비즈니스의 마중물 내지는 내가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한 소개? 뭐 이 정도로 이제 가볍게 생각을 했는데, 내가 처음에 기대했던 거는 사람들한테 내 비즈니스에 대한 소개, 그 다음에 내가 하고 싶었던 리스펙트 병원 컨설팅이 우리가 돕는 병원을 통해서 대한민국 건강 나이를 늘린다잖아요. 근데 그걸 뭐 나 혼자 할 수 있느냐? 절대 그렇지 않죠. 존경받는 병원 원장님들, 그 다음에 그 관리자들을 통해 가지고 그 병원들을 존경받게 만들어 줘야지 앞에 내 미션이 달성되니까. 그러니까 그분들을 돕는 도구로 유튜브를 제가 선택을 했었던 건데 기대했던 것보단 좋았다. 근데 이제 이게 뭐 구독자가 뭐 1000명으로 늘어나고 조회수가 뭐 2000회가 넘어가고 이런 것 때문에 좋은 거라기보다는 그 과정 자체를 그냥 스스로가 즐겼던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나도 이제 여러 사람들 만나면서 좋은 얘기 듣고 내가 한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지려다 보니까 열심히 살게 되고 그런 것들이 소감이 아닐까.
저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어떻게 보면 제가 사업을 시작하기 전부터 이제 이승열 대표 유튜브를 하게 됐고, 그 와중에서 화질 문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또 이슈들이 있었잖아요. 녹화 버튼 안 누르는 적도 그 핸드폰으로 촬영하다가 나중에는 카메라도 사고 이것저것 막, 예, 지금은 퀄리티가 옛날에 비해서 많이 높아졌기도 했고, 대부분 제가 또 사업적으로 그런 시행착오를 좀 할 수 있는 게 이승열 대표님이니까 좀 이렇게 말하면 제가 나쁜 사람으로 <laughs> 보일 수도 있는데 저렴하게 해드렸거든요.
업데이트가 많이 됐죠. 배려를 많이 해주셨어요.
예, 그러니까 이승열 대표님 입장에서도 저니까 이미 시작 그렇게 하실 수 있었던 거고, 그 가격이라서 또 하실 수 있었던 거 있지만 실패나 시행착오를 하면서도 한 번도 이제 저한테 나쁘게 말씀하시지도 않았고, 제가 이제 이런 건 어떨까요 저런 건 어떨까요 할 때마다 항상 잘 따라와 주셨고, 중간 편집해서 보내면 한 번도 수정을 요청하지 않으신 게 <laughs> 안 보신 거 아니시죠?
부담 없이. 맞아요. 아니, 한 번도 안 본 적은 없어요.
예.
다 봤어요. 근데 도드라지게 막 오타가 났다던가 뭐 이런 거 얘기한 것 외에는 뭐냐면 나보다 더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다라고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잘 알지도 못하면서 내가 감나라 배나라 할 거면 처음에 말을 했었어야지. 예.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기억이 안 나. 어떻게 찍었는지. <laughs>
네.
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오히려 기대했던 것보다는 항상 잘 나왔다.
왔어요. 예.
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감사하고 꾸준하게 지금 거의 2년 반 동안 이렇게 리스펙트 병원컨설팅, 그래 병원 컨설팅을 하면 우리가 거의 항상 5위권 안에 들어가 있어요.
그쵸.
그리고 분량도 되게 많고 컨텐츠 내용도 많고 그래가지고 나는 잘 모르는데 그걸 본 사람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.
개인 브랜딩 되게 잘 되셨어요.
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구독자가 1000명이고 조회수가 많이 나올 때 2000명까지 나왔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한테 내가 만날 때마다 뱉은 말을 주워 담고 살기에도 앞으로 이제 남은 인생이 모자르다 <laughs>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것도 감사가 됐어요.
마지막으로 제가 먼저 인사를 하고 그 다음 하시죠. 지금까지 리스펙트 병원컨설팅을 사랑해주신 모든 구독자분께 정말 감사드리고요. 병원 잘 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제가 더 많이 배울 수 있게 됐고 성장할 수 있게 됐고 더 많은 분들을 모시고 더 다양한 업종의 사람들 만나게 돼서 여러분들한테도 꼭 한번 권해드리고 싶어요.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우리 병원의 원장님들이시지만 원장님들 보통 뭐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고 잘 안 해보시려고 하시는데 어떤 방법이 됐던 뭐 책 쓰는 게 됐던 유튜버가 됐던 삶에 그냥 똑같은 바퀴가 아닌 다른 영역, BNI 조찬 모임이 됐던 유튜브가 됐던 책 쓰기가 됐던 도전해 보셔라. 이 말씀을 드리면서 리스펙트 병원컨설팅 유튜브 시즌1을 마무리하면 어떨까. 도전을 하시면 그만큼 성공할 수 있다, 성장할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.
인사하고 이제 마무리하시죠.
네.
배터리가 <laughs> 좀 없어가지고.
그 배터리 없어서 깜빡깜빡 거리네.
<laughs>
그래, 잘가, 안녕. 네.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